자, 지금 저 써니가 지금 인형을 가지고, 에, 저거 봐보세요. 인형을 갖고 놀으라겠지. 그렇게 막 희부덕 희부덕 흔들어 버리라고 하는 아닌가? 써니가 저렇게 흔들어 대 보니까 호빵 가족들이 다 도망가 버리네. 응? 저걸 물어뜯으려고 그러는 거냐? 어쩐 거냐 너? 응? 너가 아빠가 이거 갖다 주고 잘 놀으라고 저걸 준 거 아니냐? 응? 근데 이걸 갖다가 네가, 응? 봐봐라. 응? 써니야, 이게, 이게 뭐냐 이게? 이게 시청자 여러분, 이게 뭡니까 이게? 아하, 내가 알 수가 없네. 이거 집에서 방 안에서 그 조그만 그 현들이 이거 저 갖고 노는 걸 갖다가 이걸 사다 줬다 이건데 예쁘게 생겼네요. 근데 이걸 저 써니 갖다 주라고 이렇게 해놨는데 오늘 보니까 저 다 물어 뜯었네. 응? 써니야, 이거 이제 이거 뭐냐 이게? 응? 응. 자, 호빵 가족들이 이제 호빵이가 물었습니다. 이제 저걸 이제 어디로 갖고 가는가 봅시다. 근데 또 저 이제 써니가 집 가라고 이제 뺏으려고 그래요. 이제. 응? 어디 저 저 어? 야, 응? 지금 봐보세요 지금. 응? 써니가 써니를 갖고 놀으라고 줬는데 지금 호빵이가 지금 지금 가지고 놉니다 지금. 근데 써니가 이제 지켜보고 있어요. 왜 내 것을 지금 호빵이가 지금, 어? 만지고 있을까 지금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못 뺐네요. 뺐을까요? 못 뺐을까요? 자, 두고 봐야죠. 응? 금방이는 가만히 이렇게 지금 다 하려고 이제 뺏으려고 합니다 지금. 어, 써니가 지금 어디 한가 봐, 봐보죠. 저걸 물어 뜯는 거 봐보세요. 응? 거기엔 누구예요? 또 역도 선수가 살짝 가봅니다 이게. 응? 이게 써니가 살짝 살짝 뺏으려고 하는데, 에, 지금 호빵이가 뺏길까 뺏을까 지금 그런데 땡겨봅니다 지금. 응? 이것을 또 이것을 써니 아빠가 갖다 놓아가지고 지금 얘들이 또 싸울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역시 호빵이가 이것을 가지고 노니까 써니가 못 뺏어간 것 같아요. 응? 이게 뭔가 하고 이제 그런 거잖아요. 지금 호빵이는 이게. 음, 지금 호빵이가 이렇게 해가지고, 음, 장난감을 지금 지금 가지고 했는데 써니가 지금 속으로 그런 것 같아요. 응? 야, 우리 아빠가 나 갖고 놀으라 했는데 네가 그걸 가지고, 응? 갖고 놀면 나는 어쩌란 말이냐고 지금 살살 지금 애교를 떨읍니다. 저렇게 해다가 이제 안 갖고 놀면 지가 가지고 가려고 그런 것 같아요. 봐보세요. 어, 음, 그러네요. 그러니까 싹 또 빠져주네요. 어, 벌써 알아요. 얘들이. 서열이 지금 호빵이가 제일 높습니다. 이제. 응? 써니야, 응? 뺏어와봐야. 네 거지 않냐? 네 거라고 달라고 그래봐. 응? 호빵, 응? 그걸 물어 뜯어, 뜯어가지고 어쩌겠다는 거냐? 응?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인형을 가지고, 어, 우리 호빵이가 지금 신기한 것 같아요. 응? 애, 애기 때 많이 사다 줬잖아요. 말랑말랑한 거 삐삐 소리 나고 그런 것도 했는데 지금 몇 개월 만에 처음으로 이제 써니 아빠가 이걸 던져주고 왔어요. 그때만 얘가 지금 자근자근 씻고 있네요. 응? 저희들은 관심이 없습니다 지금. 응? 써니가 아까 한참 갖고 놀다가 이게 이제 내가 잔디밭에 던져놨더만은 호빵이가 가지고 지금 독차지하고 있습니다.